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사도행전 3장 1절부터 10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3장 1절부터 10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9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 문에 두는 자라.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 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니라. 아멘. 요즘에는 지금 한창 파리 올림픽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저녁 때 파리 올림픽을 보면서 지내고 있는데, 유럽 쪽이라서 새벽에만 거의 경기가 치러질 것 같아서 저도 관심이 없었는데, 어제가 아니라 월요일 날 양궁 그 남성 단체전이 9시에 있었는데, 이제 아무래도 양궁이다 보니까 체력적인 부담이 적어서 그런지 그날 결승까지 가더라고요. 그래서 9시에 시작했던 게 12시가 넘어가 버리면서 이미 봐버렸는데 <laughs> 중간에 멈출 수가 없어서 요새 이제 조금 이제 12시까지 넘어서 보기도 하는데, 정말로 그 메달을 딴 선수들의 노력과 수고가 4년간 노력한 그 결실을 맺는 순간들인 것 같습니다. 특히 각 나라마다 강점인 종목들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엔 양궁이 그렇고, 또 동계로 치면 쇼트트랙이 강국이죠. 또 중국은 탁구가 정말 강한 나라죠. 거의 독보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양궁이 올림픽 경기에서 양궁이 생긴 이래로 여성 단체의 금메달은 우리나라만 갖고 있다고 할 정도니까 우리나라의 양궁은 참으로 강한 종목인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그렇게 만약에 탁구에서 우리나라가 금메달을 따게 된다면 우리는 이제 기적이라고도 표현하죠. 무슨 파리의 기적 이러면서 헤드라인 기사가 뜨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기적이라고 하면 어떤 기적이 좀 많이 떠오를까 생각하다 보니까 저는 기억은 잘 안 나지만 도하의 기적이라고 여러분들 기억나십니까? 94년도 월드컵 준비하는 과정에서 일본이 2대1로 이라크인가를 이기고 있었는데, 일본이 이기면 그대로 이제 본선에 진출하고 우리나라가 떨어지는 건데, 월드컵에 일본이 종료 1분을 남기고서 졌어요. 그래서 일본이 본선에 못 올라가고 우리나라가 올라가서 도하의 기적이라고 하더라고요. 반대로 일본에게는 어때요? 도하의 비극이라고 표현하겠죠. 그렇게 어려운 것들을 해냈을 때 이렇게 우리가 무슨 기적이 일어났다고 표현합니다. 기적에는 여러 가지 일이 있죠. 오늘 본문에서도 보듯이 오늘 이제 제가 앞서 말씀드린 어려운 것을 해냈을 경우에 와, 우리 정말 잘했다, 이거 기적이다라고 표현할 수도 있고, 오늘 읽었던 본문에서 정말 말도 안 되는, 이것은 인간적인 또 과학적인 이성적으로 생각했을 때 절대로 말이 안 되는 것이 일어났을 때 기적이 일어났다라고 표현합니다. 흔히 접할 수 없는 것들. 그래서 이 사도행전을 기록했던 누가는 좀 더 자세하게 사건을 기록하기 위해서 어떻게 좀 더 디테일하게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정말로 하나님의 큰 이적이고 기적임을 강조하기 위해서 나면서부터, 이 사람은 나면서부터 앉은뱅이였다. 이것은 무엇을 뜻하냐면 의학적으로 너무 이 사람이 걷는 것은 말이 안 된다라는 것을 앞에 설명하면서 그런 사람이 일어나 걷게 됐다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한 이런 빌드업인 거죠. 그래서 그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그 앉은뱅이였던 사람이 일어나서 걸었다. 그런 기적이 하나님 안에서 일어났다는 것을 얘기해주는 본문입니다. 그것을 시작으로 해서 사도행전의 시작이 된 거죠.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님을 기다리고 불같은 성령을 받은 제자들이 이제 각지 곳곳에 예수님의 복음을 전파하기 위한 그 시작의 단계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3, 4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3, 4절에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감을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이것은 무엇을 뜻하냐면 그 앉은뱅이는 어떻게 해서 구걸을 하고 있었냐면은 두 가지 측면이 있죠. 고개를 숙이면서 굉장히 불쌍해 보여서 사람들한테 그런 불쌍해 보여서 좀 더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들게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정말로 좀 마음이 좀 착잡해서 그랬을 수도 있고, 그런 그에게 베드로가 우리를 보라라고 하니까 6절에서 5절에서 무엇을 얻을까 하면서 바라본다. 기대감이 있죠. 아, 이 사람은 나한테 과연 얼마나 줄까? 어떤 음식을 줄까? 무슨 옷을 줄까 하는 기대감을 가지고 봤는데 베드로가 주는 게 뭡니까? 은과 금은 내게 없으나 내게 있는 것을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라고 전합니다. 네, 예수 그리스도를 전했습니다. 제자들이 풍요롭지 않을지라도 그들이 갖고 있었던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라고 이제 우리 말에는 그렇게 번역이 되는데, 이것에 무엇 무엇으로라는 것의 헬라어는 이제 엔이라고 하는데 이것을 조금 더 직역을 하게 되면은 으로라기보다는 안에라는 뜻이 더 맞아요. 그래서 영어로 보면 더 In the name of Jesus of Christ of Nazareth 이렇게 되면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안에 으로라는 느낌이 아니라, 이게 왜 조금 중요하냐면 뉘앙스가 좀 차이가 있거든요. 그래서 으로라고 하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단지 걷기 위한 수단, 그런 뉘앙스가 되고, 으로라고 번역하면 우리말로 보게 되면 그렇게 되지만 원문에서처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안에서라는 표현은 앉은뱅이가 자신의 병을 고침받기 위해서는 먼저 행해야 되어질 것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해야 된다는 그 믿음이 먼저 선행되어야 된다는 것은 아주 중요한 영적 진리를 먼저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도 역시 삶을 살아가면서 또한 성경을 읽어가면서 여러 가지 사건들을 보며 기대하는 바가 있을 줄 압니다. 나에게도 이러한 기적이 일어나지 않을까 바랄 때가 있죠. 그것이 물질적인 것이든 집안의 문제든 정말 이러한 본문처럼 건강상의 이유인든 기적을 바랄 때가 있습니다. 그 말씀을 준비하면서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20대 초반에 문득 부끄럽지만 이걸 말할까 말까 엄청 고민하다가 지금 얘기하는 건데, 20대 초반에 무슨 집안에 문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도저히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사기 6장에 기드온이 미디안을 치기 전에 하나님의 뜻을 구합니다. 아시죠? 그래서 양털 솜뭉치를 타작마당에 두고서 주님의 뜻이면 이것을 젖게 해달라고. 그러니까 두 번 하잖아요. 주님의 뜻이면 또 아침 이슬에 젖지 않게 해달라고 이렇게 두 번 하는데, 그래서 하필이면 그냥 문방구에서 사면 되는데 진짜예요. <laughs> 문방구에서 사는데 또 하필이면 그 솜이 다르거든요. 재질이. 약국에서 사는 거랑 문방구에서 사는 거랑. 약국에서 비싼 돈 주고 솜을 삽니다. 그래서 자기 전에 옆에 두고서 잡니다. 혹시 주님 어떤 뜻이 맞냐면 이것을 젖게 해달라고. 진짜 그랬어요. 그랬는데 아침에 일어나서 봤는데 와, 이게 너무 뽀송뽀송한 거예요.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이렇게 참 그 지나고 나면서 보면 와, 그때 왜 그랬지 하면 참 이게 어떻게 보면 또 순수한 마음일 수도 있고 어리석은 것일 수도 있어요. 그런 기적을 우리가 바랄 때도 있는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예를 한 가지 들어보겠습니다. 있었던 일은 아니고, 집사님이 이제 저희 교회 집사님 두 분이 있다고 합시다. 한쪽은 김 집사님이고 췌장암 4기예요. 사실상 췌장암인데 4기면 의학적으로 쉽지 않아요. 짧으면 3개월에서 한 6개월, 조금 길어봤자 1, 2년에서 2, 3년, 췌장암 4기면은 생존할 확률이 높지 않은 김 집사님이 계시고, 여기 박 집사님은 갑상선암 2기예요. 암에도 종류가 있어서 요즘에는 위암이나 갑상선암 정도는 좀 착한 암, 왜냐하면 전이가 잘 되지 않고 치료가 좀 용이하다 그래서 좀 착한 암 쪽에, 의사들은 이제 갑상선암은 그 암으로도 안 친다고 하더라고요. 그만큼 전이가 안 되고 좀 쉬운 암이다라고 해요. <clears throat> 근데 두 분 다 췌장암인 김 집사님과 갑상선암인 박 집사님이 있는데, 두 분 다 열심히 기도하고 또 예배에 나오고 또 치료도 열심히 받고 신앙의 끈을 놓지 않으면서 열심히 신앙생활 하는데, 췌장암에 걸렸던 4기였던 그 집사님은 하나님께서 역사적으로 기적적으로 정말 치유해 주셔서 정말로 깨끗하게 나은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검사 결과지를 보던 의사도 깜짝 놀라고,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질까? 정말 의학적으로 말이 안 되는. 그래서 함께 기도해줬던 성도들도 너무 축하해주고 너무 다행이다고 앞에 나와서 간증을 하는 그런 역사를, 또 우리가 그런 은혜를 나누면서 도전도 되는 그런 기적을 체험합니다. 그런데 갑상선암이 박 집사님은 상대적으로 쉬운 암인데 이게 치료가 되지가 않고 또 전이가 돼서 상황이 힘들어진 거예요. 생존하기가 어려운 김 집사님은 도와주셨는데 하나님께서, 그런데 박 집사님은 그러지 않은 거예요. 그러나 우리 모두 우리가 사람이 많고 한 교회 한 마음 한 뜻이면 좋겠지만 꼭 그렇지만 않거든요. 그래서 이야기 떠도는 것들을 듣다 보면은, 아, 어떻게 저 박 집사님은 기도가 부족했나? 믿음이 부족한 거 아니야? 라는 말을 듣게 된다면 실제적으로 정말로 목숨의 위협이, 생존의 위협이 있는 박 집사님의 마음이 어떨까요? 무너지지 않을까요? 그런데 이 박 집사님이 어떻게 행동을 하냐면, 그렇게 누군가 그런 이야기를 듣는데 마음이 무너지고 교회에 나오지 않는 것이 아니라 하던 대로 그대로 교회 열심히 참석하고 또 치료도 열심히 받고 기도 생활 새벽을 깨우면서 나가면서 기도하면서 흔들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는 겁니다. 여러분들 보시기엔 이 두 집사님의 상황에서 어떤 게 기적입니까? 췌장암 4기에서 기적적으로 회복한 그 김 집사님입니까? 아니면 갑상선암 상대적으로 쉬운 암인데도 회복되지 않고 생존의 위협이 됐던 박 집사님입니까?
김 집사님도 하나님의 기적적인 정말 역사를 체험한 아주 귀한 기적이고요. 박 집사님도요, 어마어마한 기적입니다. 무엇이요? 자신에게 일어난 일에 흔들리지 않고 선하신 하나님을 믿으면서 그 어떤 누가 뭐래도 자신이 치유가 되지 않고 행여나 주님 부르신다 할지라도 굳건하게 지키는 그 믿음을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준 거죠. 이건 어마어마한 기적 아닙니까? 그 누가 그것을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세상 사람들 보기엔 조롱거리가 되지 않을까요? 야, 네가 믿는 하나님이 뭔데? 그런 신인데 왜 저 김집사, 저 췌장암 걸렸던 그 김집사님은 치유해주고 너는 왜 치유가 안 돼? 이거 왜 차별하시지? 뭐 공평하신 하나님이라면서 비난당할 때 우리에게 주어진 가장 귀한 것이 무엇인지 아는 그 박 집사님은 그 믿음을 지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게 기적입니까? 둘 다 너무너무 귀한 기적입니다. 오늘 베드로를 통해서 앉은뱅이에게 이적이 일어났는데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지, 첫 번째가 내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안에 들어오는 것이 먼저이고, 두 번째 그리고 나서 일어난 이적을 행한 게 두 번째예요. 순서가 무조건 예수님 안에 내 안에 영접하신 게 믿음이 생긴 것, 주님을 내 안에 들여온 게 첫 번째 기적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디에 시선입니까? 두 번째 이적, 앉은뱅이가 일어난 거. 한 40년 된 앉은뱅이라고 사도행전 4장에 또 기록해놨거든요. 일어날 수 없는, 실질적으로 일어날 수 없는 일어난 그 두 번째 이적의 사람들은 많이 시선이 갑니다. 왜요? 신기하거든요. 굉장히 놀랍거든요. 그러한 일에. 그런데 기적이 우리 안에 거하신 예수님을 믿는 그 기적이 무조건 첫 번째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왜 정말로 그게 왜 기적이냐면 2000년대 한 중후반쯤에 페이스북이라는 SNS가 유행 계속할 때쯤이었어요. 그때 이스라엘에서 유학을 하고 있었던 유학생이 페이스북에 같은 교회에 다녔던 이제 글을 올린 거예요. 방금 여기에 박진영이 왔다 갔는데 자신이 도대체 어디에 왔는지 궁금하고 자신은 왜 사는 것이고 삶의 이유가 뭐고 인생의 목적이 뭔지 너무 궁금해서 여기를 왔다. 이스라엘에 왜 성지순례 왔다 간 거예요. 그러고 나서 그래서 이 사회적 영향력이 워낙 큰 사람이니까 이 사람이 진짜 예수님을 만나고서 갔으면 좋겠다, 기도해달라고 하면서 페이스북에 올린 거예요. 그랬는데 그러고 나서 한 1, 2년 지나고 나서 MBC에서 라디오 스타라는 프로그램이 나온 거예요. 근데 거기에서 뭐라고 하냐면 그 똑같은 question을 가지고 있어요. 난 어디에서 왔으며 그리고 나는 나의 인생의 목적이 무엇이며 이 궁극적인 question을 가지고 그러면서 다 공부했대요. 자신의 인생에서 정말로 하나만이라도 틀어졌으면 자기는 절대 이 위치에 올 수 없었다. 도대체 이 완벽한 내 인생을 계획한 그런 사람은 누구인가? 신은 누구인가? 그거에 대한 question. 그래서 코란도 읽어보고 불교도 경전도 읽어보고 유교도 공부해보고 기독교도 공부해봤다고, 다 읽어봤다고. 진리가 과연 무엇인가? 그랬는데 누가 봐도 거기에서 진리가 기독교라는 것을 왠지 뉘앙스를 풍겼어요. 그러니까 MC 하나가, 아, 그러면 지금 교회를 다니시는 거냐고. 아니라고. 머리로는 알겠는데 도저히 가슴으로 믿어지지가 않는다고 그렇게 고백을 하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이제 저 뭐 크게 관심 없어서 나중에 보니까 이제 좀 약간 좀 다른 곳으로 이단 쪽으로 빠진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서 와, 저렇게 사회적 영향력도 있고 공부도 잘하고 뛰어난 사람한테 이 복음이 들어가는 것이 굉장히 힘들구나. 여러분들은 그 굉장히 힘든 것, 그 세상에서 가장 귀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기적을 이미 이루신 분들입니다. 믿으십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서 과연 어떠한 기적을 바라면서 살고 계십니까? 물질적인 풍요, 사회적 위치, 명예, 혹은 권력, 또 내가 지금 하는 일에 잘됨, 각자의 개인의 삶 속에서, 인생 속에서 가장 큰 기적은 바로 내 안에 예수님을 영접하고 믿음으로 구원을 얻었다는 것, 그것이 가장 큰 기적임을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그 인생은, 그 기적은 이미 이루고 가지고 있는 겁니다. 이 세상 어떠한 것과도 비교할 수 없고 존귀하고 소중한 주님이 내 안에 계심을 고백하는 일산영문교회 성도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 마음 가운데 오셔서 우리가 주님을 고백할 수 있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그 누가 뭐라고 해도 또 미련하다고 핍박하여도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이 세상에 주님보다 귀한 것은 없다라는 것임을 우리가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늘 연약하여서 상황과 환경 가운데 흔들리는 자녀임을 고백합니다. 우리 마음에 늘 함께 하시는 주님, 우리가 어떠한 어려움이 닥칠지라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과 견딜 수 있는 힘을 허락하여 주셔서 이 세상과 타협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내 안에 계신 주님을 자랑하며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네.